i made my family disappear. 캐빈은 마음에 병이 있는 아이입니다. 잠깐 시나리오 쓰고 있는 미친 녀기가 네, 압니다 하지만 이걸 좀 보십시오. 사람을 향해 벽돌을 이렇게 던지는데 어떻게 정상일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어른이 되고 나서 보면 호로 무비가 따로 없는 no. 나올로시페로 어그로 좀 끌어보겠습니다. 이름하여 어그로 극장장장장장. 고목 캐비는 마음에 병이 있는 나입니다 I don't want to see you again for the rest of my whole life. 환각과 환청. 거울 속에 무언가를 보고 비명을 지르며. 타인의 고통에 즐거워하는 Hello. 그쪽 e 향의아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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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로 버지는 엉덩이가 예민하죠 성탄 휴가로 모두가 분주한 그날 밤 케빈은 알수 없는 이유로 버지에게 공격성을 드러내는데요 때문에 달라냈던 저녁 식사는 엉망진창이 되죠 게다가 이미 큰어머니의 목을 부러뜨릴뻔한 사건이 있었던 터라 가족들은 케빈에게 비난의 눈빛을 쏘아댑니다 사실 케빈의 성향을 의심하고 있던 엄마는 케빈의 정신감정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모두가 휴가를 떠나는 시기라 마냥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Kevin, no. 엄마는 더 심각한 상황이 벌어지기 전에 케빈과 가족을 떼어놓습니다. Kevin, right 하지만 다락방에 가기 싫었던 케빈은 upstairs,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고 그만 악담을 쏟아내는데요. 비수 같은 케빈의 말은 I hope you don't mean that. 엄마의 가슴을 찌르고, I don't want to see else 엄마는 자신도 모르게 I want to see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큰 실수를 하죠. Then again. Maybe it'll 그렇게 케빈의 분노는 극에 달하고, 가족들에 대한 저주가 깊어가던 그날 밤, I wish they would all just disappear. 개팍한 산타의 장난이라고 해야 할까요? 갑자기 몰아친 돌풍은 나뭇가지를 부러뜨리고 마을 전체에 대규모 정전 사태를 일으키는데요. 그렇게 늦잠을 자버린 가족들은 허겁지겁 공항으로 떠납니다. 그렇게 케빈만 홀로 남게 되죠. 가족을 사라지게 만들었다고 믿게 된 케빈은 진심으로 기뻐하는데요. 항상 자유를 억압당했던 케빈은 그동안 누리지 못했던 자유를 만끽합니다. 성인 비디오를 보며 아이스크림을 먹고 버즈의 사물함을 마구 뒤지고 I'm going through all your private stuff. Cool, firecrackers. 형의 여자친구에게 상처도 주고, 그러다 총을 발견하죠. 한편, 비행 중이었던 엄마는 알수 없는 허전함을 느끼는데요. 그러다 문득, 케빈을 놓고 왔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kind of 그리고는 극심한 죄책감에 괴로워하죠 전날 케빈과 나눴던 대화가 머릿속에 맴돌기 시작하고 혹시나 케빈이 돌이킬 수 없는 사건을 일으키진 않을까 걱정하며 그녀는 험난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한편 홀로 남겨진 캐빈은 인기척에 놀라 잠을 깨는데요. 경찰인 척 마을을 돌며 휴가를 떠난 빈집을 노리는 좀도둑 해리와 어딘가 모자란 마보였습니다. 아무튼 캐빈은 온 집안에 불을 켜며 녀석들을 쫓아냅니다. 그렇게 케빈은 쓸데없이 나대다가 운명처럼 그분을 만나는데요 이분의 이야기는 나중에 하도록 하죠 다음날 옆집을 털고 있던 해리와 마브는 헤이 해리? Yeah. That house we were at last night was that the McAllisters? Yeah. 우연히 어제 그 집이빈 집이라는 걸 알게 되는데요. I k n e w it was silver tuna tonight. 그렇게 케빈의 집을 털기로 하고 돌아가던 해리와 마부는 Hey, w a t c u t 빈과 마주치게 됩니다. Sorry. 그렇게 별일 없이 각자 가는 길을 가리던 그때. Merry Christmas. 케빈이 <laughs> 해리를 알아보죠. 케빈이 집을 나서며 봤던 베네. 며칠 전 찾아왔던 경찰관이 타고 있자 케빈은 직감합니다. <laughs> 녀석들이 빈집 터리범이라는 걸. 케빈은 녀석들이 올 것을 대비하는데요. 그렇게 1차 방어에 성공하죠. they come back? r i s They come back t o m o r 다음 날, 해리와 마부는 분명히 빈집이어야 할 집에 수많은 사람들이 파티를 즐기고 있자 수상하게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마부는 캐빈의 집을 확인하러 갑니다. 이번에도 케빈은 right, money? Money? 녀석들을 감쪽같이 your 속이는데요 one, two, <laughs> 케빈의 존재를 몰랐던 해리아 마브는 살인사건이 벌어졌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 범인의 얼굴을 확인하려 하는데요. 그렇게 하루를 꼬박 지켜보던 해리는 얼마 전 마주쳤던 케빈이 피터의 집에서 나오는 걸 목격하게 됩니다. 해리는 궁금했습니다. 케빈이 왜그 집에 있는지, 그때 봤던 사람들은 누구인지, 그 총소리는 뭐였는지 그러다 알게 되죠. 케빈이 혼자라는 걸. 애초에 이 동네를 털기 로한 목적이 케빈의 집이었던 해리는 그날 밤 9시에 다시 오기로 하는데요. We'll we'll 하지만 케빈이그 이야기를 다 듣고 있었죠. 케빈이 아무리 용이 주도하고 I don't think so. 독립적인 I'm living alone. 그쪽 성향이라곤 해도 Kevin, 아직은 어린 n 이였습니다 그래서 케빈은 그분을 찾아가는데요. 아이 d 사이에서 그분은. 빙판길에 소금을 뿌려주는 착한 할아버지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범죄자만 골라 처단하는 삽자로 말리가 그분이었습니다. 완벽한 증거인멸로 범망을 피해 다니는 진중의 찐이 바로 말리 할아버지죠. 필연처럼 마주친 그날 밤 케빈은 처음으로 두려움과 동질감을 느꼈는데요. 케빈의 예상대로 착한 할아버지라는 소문은 거짓이었습니다. 케빈은 말리 할아버지에게 고민을 털어놓는데요. I'm in kind of a pain lately. 말리 할아버지는 업계 선배로서 함정을 만드는 방법, 증거를 인멸하는 방법, 범죄자만 처단하는 자신의 신념과. You think about what I said, right? Okay. 내적으로 자신을 제어하고 사람들과 섞이는 방법을 가르쳐줍니다. 집으로 돌아온 케빈은 트랩을 설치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리고 운명의 9시를 알리는 종소리가 울리자, 케빈은 해리와 마블을 죽지 않을 정도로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이들을 학대하면서 케빈은 즐거웠습니다. 고통을 주면 줄수록 알수 없는 자유로움했습니했습니다 그리고 케빈은 완전 범죄를 노리고 있었는데요. Oh, 하지만 너무 자만했던 걸까요? Hey, 해리아 마부에게 그만 붙잡히고 말죠. Do exactly what he did to us. 하긴 어린애에게 어른들은 버거웠을 겁니다. 그런데 그때 right can, 삽자로 말리가 케빈을 구해줍니다. <laughs> 말리 아라구지 능숙한 뒷처리로 해리아 마부는 체포되는데요. 업계 <laughs> 선배의 깔끔한 솜씨에 감탄하는 케빈. <laughs> 그렇게 환각과 환청에서 벗어난 케빈은 마음의 평화를 찾은 듯 보입니다. 평범한 사람들과 함께 사는 법을 터득한 것이죠. 케빈은 가족들을 위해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때마침 도착한 엄마 메리마 케빈은 엄마에게 온 힘을 다해 안깁니다 <laughs> 이어서 도착한 가족들 <laughs> 그렇게 케빈의 을마 hey, cool <laughs> <laughs> 행복한 크리스마스가 시작됩니다. 개파칸 산타의 짓구은 장난 같았던 정전 사태가 만들어낸 크리스마스의 기적 같은 이야기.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어린 사이코패스의 성장 드라마. <놀람> <놀람> 사페 홀로시베였습니다 <놀람> 꼬모.